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니엘서 10분 강해 56회입니다. 오늘은 다니엘서 7장을 공부하겠는데요. 그 첫 번째 강의로 맹수 같은 나라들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연구를 시작하겠습니다. 다니엘 7장 1절. 바벨론 왕 벨사살 원년에 다니엘이 그 침상에서 꿈을 꾸며 뇌 속으로 이상을 받고 그 꿈을 기록하며 그 일의 대략을 진술하니라. 다니엘서 제7장 첫 강의로 이제 본격적인 예언 연구가 시작됩니다. 다니엘 1장부터 6장까지는 역사적 부분이며 그 역사의 배경에 있는 하나님의 섭리와 사탄의 세력들 간의 전쟁을 보여주었습니다. 1장부터 6장까지는 역사적 순서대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나 7장부터는 다니엘이 계시를 받은 벨사살 왕 원년인 주전 553년부터 다시 역사적 순서대로 기록됩니다. 다니엘 7장부터는 다니엘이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그 시대 이후 일어날 지구 역사의 선과 악의 싸움 간의 가장 중요한 내용들을 계시로 본 내용입니다. 7장의 전체적인 내용은 네 짐승과 작은 뿔, 그리고 악의 세력에 대한 심판의 계시입니다. 네 짐승은 사실상 배경 설명이며 역사적인 좌표 확인을 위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정확한 전체적인 시간표를 잘 알아보도록 하기 위한 내용이지요. 이 계시의 핵심은 작은 뿔이 하나님의 율법을 변개하려는 시도, 그리고 성도들이 당할 오랜 세월 동안의 핍박과 고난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서를 통해 네 번의 계시를 주셨는데 다니엘 2장, 7장, 그리고 8장에서 9장, 그리고 11장에서 12장 이렇게 네 번을 통해서 세상 종말까지의 역사를 점점 더 자세히 가르쳐 주셔서 누구라도 알기 쉽게 깨달을 수 있도록 하시면서 예언과 역사의 성취, 그리고 이를 통해서 영적인 세계의 실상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니엘 7장을 과거의 역사일 뿐이라며 무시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을 이해하기 위해 그 중에서도 핵심인 계시록 13장에 나오는 짐승의 정체를 바르게 해석하려면 다니엘 7장의 네 짐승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계시록 13장에 예언된 마지막 때의 복합 짐승에 다니엘 7장에 등장하는 네 짐승, 곧 사자, 곰, 표범이 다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의 정치 및 종교와 철학, 사회문화와 예술 등 모든 면에 이 네 짐승으로 상징된 세계적 제국들과 그 종교적 특성이 그대로 살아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네 짐승의 일곱 머리는 오늘날 전 세계를 지배하는 사상의 전부를 그대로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짐승의 사상을 그대로 닮은 사람들과 이를 벗어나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사람들이 구별되는 시대이며 이것이 이 땅에 보내시는 하나님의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니엘의 예언을 연구하는 목적 중에는 예언의 성취와 하나님의 말씀의 확실성을 깨닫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 마음과 주변에 스며든 짐승의 사상과 문화에서 벗어나는 것이 더 큰 유익이 될 것입니다. 특히 종교와 신앙 속에 침투한 짐승들의 특성과 사상을 확실히 분별하는 영적 지혜를 주시도록 간구해야 합니다. 이와 함께 하나님께서 이들 악의 세력을 심판하시는 장면과 모든 인류가 전도서 12장 14절의 말씀대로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라는 이 엄숙한 심판대 앞에 모두가 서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다니엘 2장에서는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을 다니엘이 해석하여 바벨론 이후 전 세계의 정치적 역사를 아주 요약하여서 간단하게 보여주었고, 7장에서는 선지자 다니엘이 직접 본 계시로 정치적 역사와 하나님의 구속 사업이 함께 그려져 있습니다. 2장에서는 세계적 대제국을 금속에 비유한 반면 7장에서는 그 속성을 맹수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활동하던 그 시대부터 세상을 지배했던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의 이 네 제국을 설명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가장 큰 적그리스도 세력을 넷째 짐승인 로마에서 일어난 작은 뿔로 상징하여 이 세력이 하나님을 반역한 역사와 그 내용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마지막까지의 모든 상황을 간추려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본론을 보겠습니다. 다니엘 7장 2절 3절. 다니엘이 진술하여 가로되 내가 밤에 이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기 다르니. 예언 해석의 원칙에 대해 이미 성경이 성경을 해석하는 원칙대로 바람은 전쟁과 풍운을 상징합니다. 예레미야 25장 32절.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보라, 재앙이 나서 나라에서 나라에 미칠 것이며 대풍이 땅끝에서 일어날 것이라. 스가랴 7장 14절. 회리바람으로 그들을 그 알지 못하던 모든 열국에 해치리라. 그리고 바다는 많은 인구가 사는 세상을 상징합니다. 지중해를 둘러싸고 유럽과 중동 지역의 강대국들이 충돌하며 역사의 격변을 일으켰고 그 와중에 사회와 문화적 그리고 민중들의 부딪히는 모습을 마치 거대한 파도가 몰려오는 바다와 소용돌이치는 물살에 비유한 것입니다. 이사야 17장 12절 13절. 슬프다. 많은 민족이 소동하였으되 바다 파도에 뛰노는 소리같이 그들이 소동하였고 열방이 충돌하였으되 큰 물에 몰려옴같이 그들도 충돌하였도다. 열방이 충돌하기를 많은 물에 몰려옴과 같이 하나 주께서 그들을 꾸짖으시리니 그들이 멀리 도망함이 산의 겨가 바람 앞에 흩어짐 같겠고 폭풍 앞에 떠도는 티끌 같을 것이라. 계시록 17장 15절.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에 앉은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이렇게 성경에 정확하게 다 해석이 나와 있습니다. 계시에서 네 큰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부는 장면은 역사의 주인공이 바뀔 때마다 일어났던 대전쟁들과 큰 격변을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중해를 가운데 두고 유럽과 중동의 역사가 전쟁으로 이루어진 것을 간략하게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그 가운데서 정글의 법칙처럼 오직 강한 자만 살아남는 죄가 다스리는 세상의 밀림 같은 약육강식 상황을 이해하게 해줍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희생과 봉사의 길을 가신 예수님, 곧 어린 양을 닮는 하늘의 법칙을 따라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무한 경쟁과 약육강식, 약자 도태, 적자 생존 등 맹수들이 사는 정글의 법칙을 따라 살고 있습니까? 어린 양이신 우리의 주님이 가신 길을 따라 사는 성도들만 그 이마에 아버지의 이름과 어린 양의 이름이 새겨지는 곧 하나님의 인을 받는 승리자들이 될 것입니다. 어린 양표 인간이 되느냐 아니면 짐승표 인간이 되느냐 하는 이 문제가 모든 사람의 영원한 운명을 가르는 기준이 될 것이며 마지막 시대에 이루어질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하나님의 인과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로 아주 극명하게 분명히 두 무리로 나누게 될 것입니다.